우리 대학교가 비교과 메타버스를 도입하여 기존의 비교과 프로그램을 더욱 생동감 있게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는 학생들에게 몰입감 있는 학습과 활동을 제공하고, 물리적 공간의 제약 없이 대면과 비대면을 자유롭게 병행하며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. 비교과 메타버스는 젭 플랫폼을 활용해 별도의 설치나 가입 절차 없이 모바일과 피씨에서 모두 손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 참가자들은 화상회의, 음성, 채팅, 화면 공유 등의 기능을 통해 실시간으로 상호작용을 하며 캐릭터와 공간을 꾸미거나 자료와 영상을 공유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링크에 접속하면 총 네 개의 주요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상담실은 일 대일로 대화할 수 있는 공간으로 심리 상담이나 멘토링 등 다양한 개인적인 상담을 지원합니다. 소모임방은 열 명 이하의 인원이 모여 집단 상담, 회의, 동아리 활동 등을 진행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상담실과 소모임방은 각 두 개씩 A, B가 있습니다. 소강당은 오십 명 이하의 인원이 모일 수 있는 공간으로 워크숍이나 강연, 세미나 등을 합니다. 마지막으로 대강당은 백 명 이하가 참여할 수 있는 대형 강연 공간으로 오리엔테이션, 공모전 시상식 등 대규모 행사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메타버스 공간은 현장감과 실제감을 제공해 기존의 비대면 화상 진행에 비해 더 높은 몰입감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지속 가능한 가상 공간을 제공해 사용자가 언제든지 필요한 자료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. 실시간 피드백을 통해 즉각적인 상호작용이 가능하고 참가자 접속 기록 저장, 이용자 소환하기 기능으로 참가자 관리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재학생과 교직원 모두 사용할 수 있으며 행사 진행자는 행사 일주일 전까지 구글 폼을 통해 사용 신청을 해야 합니다. 신청은 엘엠에스 홈페이지 팝업창에 제공된 큐알코드를 통해 할 수 있습니다. 신청이 승인되면 매뉴얼 영상을 통해 사용법을 익힌 후 행사 일정에 맞춰 메타버스 플랫폼에 접속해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행사 후에는 사용 결과를 구글 폼을 통해 제출해야 하며 참여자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 만족도 조사도 하고 있습니다.
응답한 내용은 비교과 메타버스 스페이스 운영 및 개선을 위한 자료 분석, 연구 목적으로만 활용됩니다. 우리 대학교는 이번 비교과 메타버스 도입을 통해 학생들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다양한 교육 및 활동을 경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향후 더 많은 프로그램이 이 플랫폼을 통해 제공될 예정이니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이 필요합니다. 다우뉴스 최수빈입니다.